안녕하십니까, 홀로독고탁입니다. 음, 제 개인적인 일로 약 이 주 동안 여러분들께 인사를 못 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그렇지만 앞으로는 제가 약속드린 대로 일주일에 두 개 정도의 영상 꼬박꼬박 올려드릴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최근에 제 영상에 대해서 이렇게 댓글을 하나 받았는데요. 첫 댓글이었습니다. 예, 어, 내용인즉 HACCP 담당자로 취직을 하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되나요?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근데 어, 이분이 취준생이신 것 같은데 어, 식품에 대한 경력도 없고 또 식품 전공을 하신 분이 아니랍니다. 그런데도 HACCP 담당자로서 식품회사에 취직이 가능하겠느냐라는 어떤 댓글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식품 전공을 안 했으면은 HACCP 담당자로 취직이 안 될까요? 뭐 전혀 불가능한 건 아니죠. 대신에 어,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어떤 준비사항에 대해서는 준비를 좀 하시면 전혀 불가능할 사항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뭐 법적인 제재사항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어, 지엠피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 건강기능식품을 제조를 하려면 지엠피 인증을 받아야 되거든요. 지엠피를 운영할 담당자가 품질관리인이라고 돼 있거든요. 이제 품질관리인은 어, HACCP 담당자하고는 조금 틀리게 음, 법적인 자격 요건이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HACCP 담당자의 자격 요건은 법적으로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만큼 HACCP 담당자로 충분히 채용이 가능하니까 지금부터라도 제가 말씀드리는 사항들 충분히 준비하시고 면접에 임하시면 예, 충분히 채용되시리라 믿습니다. 그럼 뭐부터 준비를 해야 할까요? 음, 첫 번째는 식품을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식품위생법이라는 법규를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음, 두세 번 읽어가지고는 안 될 것 같고요. 여러 번 읽으셔가지고 충분히 자기 걸로 만드셔야 됩니다. 물론 이 책자는 현직의 품질관리를 하고 있는, 식품 품질관리를 하고 있는 분들조차도 옆에 계속 끼고 있는 자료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얼마만큼 중요한 자료인지는 예, 앞으로 현직에 <laughs> 근무하시면 충분히 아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식품공전이라는 책자인데요. 이거는 어, 국어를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사전, 국어 대사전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식품에도 이렇게 식품 사전처럼 예, 모든 식품에 대한 자료가 다 담겨 있는 식품공전이라는 자료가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두 번째로 또 공부를 좀 하셔야 되고요.
자료가 좀 방대합니다. 한두 번 읽어가지고 될 <laughs> 사항은 아니고요. 충분히 여러분 읽어서 예, 자기 걸로 좀 만들어야 될 필요는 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약청에서 발급을 하는 알기 쉬운 해썹이라는 책자가 있습니다. 요거는 어, 영세한 어떤 해썹을 준비하는 업체를 위해서 만든 책자인데요. 이거를 어, 여러분 이렇게 탐독을 하시면 해썹이 어떤 거고 또 어떤 식으로 또 운영이 되는 건지를 어, 예, 충분히 아실 수 있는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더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제가 강의 끝나는 화면에다가 제 메일을 남겨 드릴 테니까요. 메일 주소를 남겨 드릴 테니까 음, 그 메일 주소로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이십삼 년 동안 해썹을 경험한 모든 자료들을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다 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 자료도 어, 같이 참조를 하시면 예, 음, 어떤 막강한 어떤 <laughs> 막강한 경쟁력을 갖출 수 있으리라고 저는 봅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를 드리고 싶은 말씀은 충분히 다 공부를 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 면접을 보십시오. 면접을 보시고 면접관님들이 던지는 질문에 대해서는 이 정도 공부를 했으면 충분히 답변을 가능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 플러스해서 여러분들이 이 회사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식품 회사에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일을 하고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고 또 어떤 열의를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업무에 임하리라는 어떤 그런 열의나 열정을 충분히 어필을 하신다면 예, 채용이 안 될 리가 없습니다. 저도 면접을 충분히 좀 본 사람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제가 면접을 봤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실무진들을 제가 이렇게 면접을 본 경험들이 좀 많습니다. 근데 제가 면접을 하고 채용을 했던 그 기준은 그분들의 갖고 있는 어떤 그 정보력이나 알고 있는 지식보다는 그거를 한 이십 퍼센트 본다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그분들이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얼만큼 열의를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할 수 있겠나 하는 열정을 받습니다. 그러니 음, 아마 다른 면접관님들도 아마 뭐 대동소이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면접관님들한테 어떤 식의 자기 열정을 보여드리는 거에 따라서 채용 여부가 판가름 나지 않을까 합니다. 여하튼 기본적인 베이스는 제가 말씀드린 어떤 자료들을 충분히 공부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되는 건 분명한 사실이고요. 예, 그리고 그에 더 플러스해서 열정을 좀 충분히 보여주신다면 예, 채용에 아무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여러분들 많이 공부하시고 준비 철저히 하신다면 음, 훌륭한 HACCP 담당자로서 어, 손색이 없는 그런 예, 훌륭한 인재가 되시리라 믿습니다. 음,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예, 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